인생의 길에 상봉과 이별 그 얼마나 많으랴. 헤어진대도 헤어진대도 심장 속에 남이 있네. 아, 그런 사랑 나는 못 잊어.
나는 둘도 아니요 오직 하나의 나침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참으로 정교하고 정연합니다. 우리 시대 가장 뛰어난 위대한 창조이기도 합니다. 심신이 고단할 때, 지치고 허물어지려 할 때 무궁한 힘으로 버텨주었습니다. 폭풍이 몰아치는 암흑의 밤에도 의연히 앞길을 밝히며 향도하여 주었습니다. 요즘 이 나침반은 우리 모두에게 그 어느 때보다도 어깨동무하여 함께 가라 이릅니다. 한 덩어리로 크게 뭉쳐 통 크게 가라 합니다. 무리 속에 뿌리 내리고 눈사람 만들듯 자꾸자꾸 키워가라 권합니다. 그리고 그리고 적거나 크거나 무리지어 생활하며 강철을 부리는 용광로를 꾸리라 합니다. 교양하는 학교 들어 가르칩니다. 그렇게 그렇게 우리는 우리식 풍모를 갖추라 합니다. 그 풍모를 가리켜 조직성, 기율성, 집단주의 정신이라 합니다. 그리고 또 기율과 질서에 따라 하나같이 일치하여 나아가라 합니다. 군중은 우리의 선생님이며 백과사전입니다. 군중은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롭고 총명하며 그들 지식보다 더 정확한 것은 없다 하였습니다.
내 소중한 이 나침반은 또 그들 속으로 들어가 배우라. 그들과 함께 가라. 그곳에 거대한 힘이 있고 반짝이는 지혜와 혁신의 저력이 있다 합니다. 다시 또 우리 모두 외래사조, 외래문화, 외세가 내깔긴 어지럽고 더러운 잡사상들도 덜로 찌든 자유주의 때들을 싹싹 밀어내버리라 당부합니다. 과일이 익어가면서 지병도 못 고친 채 새로운 병들이 따라붙습니다. 스스로에게 비판의 매질을 강화하라 합니다. 이제 또다시 처음처럼 전열을 확실하고 실속 있게 정비하고 큰, 아니 거대한 철갑차가 되어 가로놓인 장애물들을 부수고 자주로 서고 한 덩어리로 크게 뭉쳐 민족 통일을 일구어냅시다. 한 사람의 작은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 열 사람이 함께하는 큰 한 걸음으로, 한 사람의 작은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이 함께하는 큰 한 걸음으로 절실하게 요구되는 맹세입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